현실 직시했어. 어떡하지?
호실아, 헤나투 연계 어떻게 해야 되냐?
잘.
아, 그냥 눈치껏 해?
아,
어.
오케이.
근데 헤나투 우클릭이 자기 주장이 개심하거든.
아, 그래? 일단 겪어볼게.
그냥 벽 사이에 끼워놓으면 그냥 걔 연병 삼병을 떠 그냥.
오케이, 오케이. 야, 나도 두렵다.
근데 뭐 연계할 새가 있을까?
두렵다.
네, 좆됐네. 루이스 빼곤 다 카운터가 있네. 젠장.
막으로 올라가.
오지 않을까? 아니면 우리가 가던가.
어, 쟤네 두 명은 절로 갔네.
뭐야? 어떻게 넌 안 맞았네.
얼어버려?
왜?
잡을 수 있지?
귀여워.
에?
이게 무슨 봅니까? 얘도 라인에 돌 것 같은데.
와, 방로인데?
근데 저기 있어. 라이센더 여기 있어. 라이센더 여기 있어.
쟤네 타워에 카운터 쓴 거 아니야? 소리가 그렇던데.
뭐 같기도 하고. 그 자율 판단이 잘 안 되니까 오더를 해주십시오. 죄송합니다.
요즘 자동화 시대인데. <laughs> 오네이스.
뭐야 이거 렉, 렉 뭐야 렉 뭐야?
결국 결국 올라가서 접했네. 이놈의 올라와.
얘야.
됐다.
뭐 뭔진 몰라도 돼.
약간 사람만 있으면 될 것 같기도 하고.
어!
목표 생존.
뭔가 조합이 너무 무섭다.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겠어.
그랜드 소드 심한 지랄. <laughs>
그 상대가 상대가 제정신이 아니야.
라센.
둘. 다무 레베카 왼쪽. 해도 돼요?
뭐야 이거.
응, 아니.
맛있다.
우와, 안 맞아.
막아볼게요.
예?
네.
뭐지? 뭐임?
오래가 되어 산산이 사라졌네 먼지로.
어, 이거 막을 것 같아요.
핑거스냅 당했나 그냥?
저건 핑거가 아니라 펀치로 쌤 당했는데.
게임 이상하다.
손 안 보이는데? 손 있었는데?
어! 아!
팔 없어? 삼철 캔? 삼철 캔?
나가죠?
어, 나 씨발 여기 아니네?
뭐야, 이게 나가죠?
아!
이거, 이거 그거 아니야?
아!
아! 어.
맛있게 먹어라.
아, 미친놈들. 몇 명, 몇 명이 뒤를 돌아오는 거야.
다 돌만하지.
어, 결국
뭐라? 혼자 죽었네? <laughs>
혼자 이데트래.
아, 개빡치게 하네.
힘을 보태주게.
아, 이게 내가 다 봐주고 있어.
어떡할까요? 이거 할까요?
저기요, 쿨타임 짧으신 분이.
막을까요?
아, 씨발, 늦게 나오네.
자.
쿨타임도 짧은 사람이 뭘
뭐야, 뭐 한 거야?
데려갈려 했지. 뭐 뭐야. 자기 주장 개심함 그냥.
간중.
어, 딴 데가 얄
일로와. 어디, 어디, 우리 예찬장을. 어, 뭐야. 하울링 씹혔어.
오세요.
원점, 원점이 개귀엽다.
<laughs> 아니, 진짜.
휴턴 일로 온다. 휴턴 물었어요? 휴턴 물었어요?
어떻게 저렇게 구멍을 잘하는
어, 휴턴 보냈어요? 배달이요?
오.
어, <laughs> 아무도, 아무도 신경 안 써.
아.
컷이요.
아우.
어, 앞에 다음에 온다. 아무 소리 나는데? 온다, 온다.
음흠.
일로 올 것 같은데. 안 오네?
묻었어요. 나이스.
나이스.
녀석 게이지가 없나?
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지도? 아, 게이지 내가 뺐지.
오잉? 아!
아이고.
우리 변태 아저씨 사라졌다.
응애. <laughs>
유, 유아태잉 아저씨 사라졌다.
이거 같아.
뭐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일 인분 주.
나, 나 레벨 왜 이래? 레벨 버그났어, 뭐야.
왜?
레벨 그거 숫자가 깨졌는데?
근데 미싱 노.
저게 맞네?
삼십팔인데?
미싱 노 제레온.
나 지금 삼 아가 됐거든?
누가 나를
왜? 난 정상이.
그대의 영혼에 충성을 맹세하라. 물러나라.
방다무지 저거.
그런 거 같은데?
아, 그냥 레벨 보면 의미가 없지 않을까? 뒤로 휴톤.
잘 있어요.
영광!
네.
아! 아!
아!
그래서 몽키샘. 아이고.
<clears throat>
이게 뭐가 될까?
별, 별다무였네.
엥?
열방나무였네.
와.
개쩐다.
야, 은행이야, 씨발. <laughs> 린치당해, 린치.
네가 너의 멍청한 어리석은 자야.
까비.
갈 수 있지 않을까? <laughs> 까비.
살려줘!
피할 겁니다.
뭐임?
잘 가시오.
오케이, 이득.
<laughs> 왜? 왜?
레베카는 방이네.
랜덤, 랜덤 팀원보다 잘하고 있어. 어어어. 데려온 죽었다 이거.
응?
Somebody help me.
왜? 그니까 그걸로 리뷰 주세요.
뭐라는 거야, 씨발. <laughs>
잘 들리지 말라고.
여기 조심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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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이, 자기 주장 개심하네. <laughs>
이주당 생성.
아, 까비.
라센 돌아, 라센 돌아, 라센 돌아, 라센 돌아.
없는데요.
아니야, 진짜 돌았어. 봤어, 봤어, 봤어.
아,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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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됐어, 됐어.
맞네요.
그대의 영혼에 충성을 맹세하라.
뭐야 저게? 스킬이 왜 저래? 뭐야 저거?
저렇게 나왔어.
진짜 신박하다. 트로퍼듯이? 어, 앞에
그냥 방을 좀 빨리 찾아야겠다.
당신의 예의를
응, 안 돼요.
아니 뭐야.
먹었어요.
아 렉 뭐야.
이건 전지렉이라는 것이다.
아 렉 뭐야. 내, 내 스팅어가 사라졌어.
어!
이것은 전지렉이라는 것이다.
아, 그렇다.
이, 이 게임에서는
전지렉에 내 스팅어가 사라짐.
게임에서 그냥 씨발 존나 흔한 것이지.
보자. 어, 씨.
나한테 멀잖아. 나한테 멀잖아.
전지와 함께라면.
당연히 되지.
그게 뭐하는 것인가.
어 뭐야 장... 아 그때도 바뀌었구나. 전지가 로라스여가지고 놀랐네.
복식은 철저히 힘을 보태주게.
마비.
황실의 예의를
헐.
아 좋아. 마비. 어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. 청각마비 이 자식아.
어, 영댐. <laughs>
아 마비. 나한테 개실피였는데.
왜?
그냥 싸버렸습니다.
죽였네.
이게 뭐 하는 건가.
싸가지 없는 좋아.
이 새끼 내 거 넓어 임마.
오케이 여기까지.
어, 렉.
헐렉.
트로퍼 나올 때도 렉 걸리고 죽을 때도 렉 걸리고 뭐야?
꺼져 임마. 꺼져 임마.
그냥 놀이기구 타네 그냥.